예, 위촉장 성명 조재휴, 직위 부산광역시 장애인 골프협회 이사, 임기 2024년 2월 24일부터 부산광역시 장애인 골프협회 이사로 위촉함. 2024년 2월 24일 부산광역시 장애인 골프협회 회장 김정포. 예, 위촉장 성명 박두림, 이하동문입니다. 예, 다음은 김정포 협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구장에서 만나고 해도 제가 뭐 협회장인지 협회장 아닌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건데 맞죠? 제가 김정포입니다. <laughs> 어쨌든 2023년도에 또다시 정회원으로 가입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희 그 부산 그 광역시 장애인 골프협회는 전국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다시 재삼 소개를 해드리는데, 저희들은 문화체육관광부 소속이고, 그 다음 대한장애인체육회 있고 대한체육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한장애인체육회도 소속이고, 체육회 안에 저희 중앙회가 있습니다. 대한장애인, 거기서 전국으로 17개 시도의 지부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가 저희들 부산광역시 장애인 골프협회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그 조직이 이렇게 광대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아시고 저희 협회에 가입된 걸 영광으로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작년까지만 해도 회원수를 많이 제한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분들한테 권리를 많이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회원수를 제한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첫째 물어보는 게 저한테 그 회원이 몇 명 가입되었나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된다. 뭔가 좀 이렇게 사람들이 뭐 이렇게 뭐 가슴을 펴를 펼친다지는 그건 아니고 조금은 회원을 더 가입을 시켜서 저희들도 한 500명 수준으로 가야 안 되겠나 싶어서 저희들이 이번에 좀 회원의 그 가입의 폭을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420명 정도 되는 회원들이 가입이 되어 있는데 500명까지 하는데 왜 안 받냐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저희들이 저희들 사무실 문화 회원 가입을 신청 마감했습니다 하고 붙여놨습니다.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올해 한 420명도 이렇게 받고 좀 더 생각해보고 구장이 뭐 확대가 될 가능성이 있으면은 저희들이 좀 더 나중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조처를 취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장이 또 오늘 정회원으로 가입하신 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구장의 이름이 뭐죠? 혹시 아는 분 계십니까?
예, 삼장구장이죠. 삼장구장이 이 full name이 아닙니다. Full name은 그 삼장구장은 줄임말이고 삼락장애인 파크골프구장입니다. 아시겠죠? 이 삼장구장은 줄임말이 full name을 풀면은 삼락장애인 파크골프구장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기 바라고, 이 삼락장애인 그 삼장구장의 이름을 그 하사가의 제오동에는 저 친구가 제안을 한 겁니다. 우리 정우영 씨한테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삼장구장을 잘 새기고, 또한 그 우리 국장이 늘 장애인 우승구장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역으로 가입되어 있는 장애인들께서는 장애인들이 우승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집중해갖고 서로 협력해서 이렇게 라운딩을 해주시기 바라고, 서로 이해하면서 이렇게 잘 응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임 회원들한테 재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024년도 많은 회원들이 가입이 되어 있고 저희들도 많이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박현선 경기위원장님 로컬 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듣고 바로 시합에 임하도록 할 건데.
반갑습니다. 박현선 경기위원장입니다. 오늘 평상시보다 회원이 한 2배 많아요. 자기 홀 배치 부분하고 또 홀 끝나고 나서 일사분란하게 좀 움직여 주셔야 돼요. 한 200명이 움직이는 좀 늦어집니다. 일사불란하게 각 홀에 빨리빨리 안 오면은 그 사람은 실격시키게 돼 있어요. 그 홀을 잘 배치 알아가지고 잘 움직여 주시고, 또 오늘 또 마지막 수업이 오늘 보름입니다. 보름날 오셔가지고 즐겁게 재밌게 행사하고 갈 수 있겠다. 안전 조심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비 처치 방법은 페이웨이에서 오비 처치 방법은 반드시 손으로 들고 와서 공 감싸치면 딱 놓고 치세요. 그 다음에 모든 홀은 양파 적용입니다.
지금 조금 늦게 오시거나 안 오시.
최진택 씨 88타, 전영희 91, 이용근 92, 이정훈 93, 김병기 94. 나오세요.
그 다음은 행운상. 빨간상은 5단으로 가려 했거든. 15등부터 오늘 15등 오늘날은 작은 설이라서 오늘 기준 잡았고, 15등 허호영 씨 97타, 25등 박만재 씨 98타, 35등 안인찬 씨 103타, 45등 배사문 씨 106타, 55등 최강암 씨 109타, 65등 임수건 씨 114타, 75등 문종호 씨 120타. 다음 아차상 해가지고 6등 한고병덕 씨.
예, 추운데 많이 기다리셨기 때문에 추운데 집에 가신 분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만 받는 겁니다. 예, 대신 받으러 나오시면 안 됩니다.
여자분 성적이 나왔네요. 1등 장동금 93타, 2등 설신순 96, 3등 전희숙 96, 100카운트로 안 됩니다. 4등 오용선 97, 5등 한양숙 98. 그 다음 또 행운상 하겠습니다. 15등 정윤자 104, 25 김유옥 110, 35 박나윤 113, 45 박성숙 117, 55 서혜숙 121, 65 김순희 깔배기 125, 75 남중혜 134, 아차 안호녀. 그 다음 호리랑 김한영 씨, 전희숙 씨, 유창호 씨.
오늘 수고 많으십니다. 오늘 날씨도 추운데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새해 복 마지막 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각 클럽 회장님, 이사님, 예, 추첨 좀 부탁드립니다. 상품이 9개 남았기 때문에 9분 추첨을 하겠습니다. 자, 호명하시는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허호국님, 허호국, 성순란님, 성순란, 정순용님, 정순용님, 돌담의 강영식님. 네, 추운 날씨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